여러분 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캔바 시트에 대해서 좀 소개해 드릴 텐데요. 지난번에는 제가 캔바 시트의 삽입 기능에 대해서 소개해 드렸는데 이번 시간에는 그 이외의 기능들에 대해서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캔바 내에서 제공되는 새로운 유형의 디자인 도구로서 텍스트와 데이터를 표 형태로 정리할 수 있는 스프레드시트 형식의 도구입니다. 단순한 표 작성을 넘어서 시각자료라든지 디자인 요소와 결합이 가능하고요. 또 프레젠테이션, 인포그래픽, 보고서 등의 콘텐츠와 유기적으로 연결되어 사용 가능합니다. 그러면 캔바 시트의 또 다른 기능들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캔바로 가셔서요. 여기 보시면 시트라고 해서 새로 만들기라고도 있는데요. 또는 이 왼쪽에 보시게 되면 플러스 버튼 만들기라는 부분이 있죠. 이 부분을 한번 클릭해 보도록 하죠. 그러면 시트라고 되어 있죠. 이 부분 클릭해 보겠습니다. 그러면 다음과 같이 이렇게 시트가 나왔는데요. 이 부분에서 저희가 디자인을 눌러서 이렇게 필요한 부분들을 찾아서 사용하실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은 그렇게 하지 말고요. 여기 작업을 통해서 한번 생성을 해볼 텐데요. 여기 보시게 되면 접기라는 부분이 있죠. 이 부분 클릭하시게 되면 이렇게 접어서 이렇게 보실 수도 있습니다. 작업을 눌러보시고요. 자, 그리고 표 생성이라는 부분을 눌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보시게 되면 만들고 싶은 표를 설정하세요 라고 해서 컨텐츠 달력부터 시작해서 굉장히 다양한 것들이 여기 이렇게 쭉 나와 있죠. 옆으로 넘겨보시게 되면 다양한 것들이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요, 제가요, 할 일 목록이라든지 컨텐츠 달력 필요한 부분이 있다면 클릭 한 번으로 생성하기를 눌러서 바로 들어가게 됩니다. 자, 이렇게 지금 만들어주고 있죠. 다 만들어 주었고요. 이 상태로 사용하시려면 삽입만 누르시게 되면 바로 이렇게 들어가지게 됩니다. 제가 좀 전에 커서를 여기다 놓고 시작을 했기 때문에 여기서 만들어 준 거고요. 예를 들어서 이쪽에서 만들고 싶다 그러면 여기다 놓고 시작하시게 되면 바로 이쪽으로 들어가지게 됩니다. 그러면 저희는 페이지를 하나 더 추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래쪽에 보시면 플러스 버튼 페이지 추가 부분을 마우스 좌클릭해 보죠. 그러면 또 새로운 페이지가 나왔는데요. 이번에는 작업을 눌러서 표 생성 눌러보겠습니다. 그리고 나서 제가 만들고 싶은 표를 한번 이렇게 넣어보도록 하죠. 대학 수업 일본 문화 이해 주제에 맞는 수업 개요표를 만들어줘. 열은 주차, 주제, 학습 목표, 주별 과제, 주별 참고 자료로 구성하고 15주 분량으로 정리해줘. 8주차는 중간고사, 15주차는 기말고사로 만들어줘. 이렇게 해서 생성하기 한번 눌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보시면 8주차 이렇게 중간고사 잘 만들어주고 있네요.
다 되었고요. 이대로 사용하실 거면 여기다 삽입을 누르시면 되고, 또는 여기다 추가적으로 무언가 수정하고 싶다라고 하실 때 예를 들어서 여기 주별 참고 자료라는 부분을 저는 전부 다 공란으로 바꾸고 싶거든요. 이럴 때는 이대로도 좋지만 이라는 부분을 클릭하시고요. 주별 참고 자료 부분을 공란으로 다시 만들어줘. 이렇게 한번 해서 생성하기 눌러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주별 참고자료 부분이 이렇게 공란으로 잘 만들어지는 모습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이대로 한번 넣어보도록 할게요. 삽입 눌러보겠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들어가졌고요. 엑셀이나 시트와 마찬가지로 이 부분 이렇게 C와 D 사이 커서를 가져다 대시면 이렇게 마우스 좌클릭을 누른 상태로 늘리실 수 있겠죠. 자, 필요한 부분들을 이렇게 늘려서 사용하시면 되고요. 전체를 선택하고 싶다라고 하실 때는 이 동그라미 부분을 마우스 좌클릭하시면요. 전체가 선택이 되었고 이 상태로 제가 글꼴을 한번 바꾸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네모 고딕으로 한번 바꾸어 볼 거고요. 그리고 사이즈를 제가 14로 한번 해볼까요? 그리고 나서 여기 정렬 부분을 눌러서요. 가운데로 이렇게 정렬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렇게 늘려주시면 되겠죠? 다 되었습니다. 자, 이 상태로 여러분 다시 한번 전체를 클릭해보고 이 선 부분, 테두리라는 부분을 클릭해서요. 제가 이렇게 테두리 전체에다가 선을 넣고 싶다라고 하실 때 이렇게 클릭. 그리고 지금 선 색깔이 약간 회색으로 되어 있잖아요. 색상을 제가 눈에 띄게 검정색으로 한번 해보도록 하죠. 이렇게 검정색을 선택을 하시고요. 그리고 나서 보시면 이렇게 테두리가 잘 들어가진 모습을 확인하실 수 있겠죠. 예를 들어서요. 추가적으로 위쪽에다 넣고 싶다 그러면 1번에 왼쪽으로 보시게 되면 플러스 버튼이 보이실 거예요. 이 부분 클릭하셔서 하나씩 이렇게 추가하실 수 있습니다. 또는 이렇게 열도 이런 식으로 추가하실 수 있겠죠. 그래서 행과 열을 추가하실 때는 이렇게 플러스 버튼을 눌러서 자유롭게 하실 수 있고요. 되돌리기 하실 때는 실행 취소를 눌러서 되돌아가시면 됩니다. 그리고요, 이 윗부분에서 이렇게 드래그를 해보시면요. 그리고 나서 마우스 우클릭을 한번 눌러보시면요. 복사, 스타일 복사, 붙여넣기, 선택하여 붙여넣기 등등이 있고요. 여기 셀 병합이라고 있거든요. 이 부분 한번 클릭해보죠. 그럼 이렇게 셀이 병합이 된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이렇게 만들어준 상태에서요. 이번에는 제가 이 옆에다가 무언가를 좀 넣었으면 좋겠다라고 생각이 드시면요. 이 부분을 이렇게 클릭을 하시고요. 작업에 가서 빈 셀 채우기라는 부분을 클릭하시면요.
알아서 생각을 해서 추가를 해줍니다. 저는 삽입만 넣어서 이렇게 추가하실 수 있겠죠. 이런 식으로 바로바로 AI가 생각을 해서 이 안에다 이렇게 넣어줄 수 있습니다. 지금 아래쪽에 보시면 1페이지가 있었죠? 이 부분 필요 없다 그러시면요. 이 위쪽에 보시게 되면은 점점점 보이시죠? 이 부분을 마우스 좌클릭해서 페이지 삭제를 눌러주시면 됩니다. 혹시라도 이 부분이 안 보이시는 분들은요. 아래쪽에 보이시면 여기 페이지라고 있습니다. 이 부분을 클릭하시게 되면 이렇게 보이시게 될 거예요. 또는요. 제가 여기 페이지 추가를 하나 더 해보고요. 1페이지로 가고 싶다 그럴 때는요. 이 부분을 눌러서도 이렇게 1 하고 엔터를 쳐서도 돌아가실 수 있어요. 그런데 더 간단하게는 페이지를 눌러서 1페이지인지 2페이지인지 이렇게 바로바로 보실 수 있겠죠. 다시 한번 이 점점점 부분을 마우스 좌클릭해 보시면 이 페이지 링크 복사하기, 여기 페이지 삭제, 복제 등등이 있죠. 페이지 복제를 누르게 되면 이 페이지에 또 똑같은 화면이 생기겠죠. 다시 삭제를 누르시고 싶으시면 1페이지 삭제를 눌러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번에는요, 빈 시트에다가 제가 만들어둔 시트를 하나 가져와 보려고 하는데요. 복사를 한 상태에서 이렇게 컨트롤 V만 눌러서 붙여넣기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이렇게 잘 들어와졌는데요. 자, 이 상태에서 제가 요소라는 부분을 클릭해 보겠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차트가 나오거든요. 자, 이 차트 부분을 클릭해 보게 되면 이렇게 바로 차트가 잘 만들어집니다. 지금 보이시죠? 차트가 잘 만들어졌는데요. 제가 원하는 부분에다 이렇게 놔두시면 되겠죠? 차트를 한번 확인해 보면 이렇게 지금 수면 시간, 근무 시간, 여가 시간, 이동 시간 이렇게 아주 잘 표시해주고 있습니다. 제가 다시 한번 클릭을 해보도록 하죠. 자, 이 차트를 클릭하시게 되면요. 바로 편집이라고 되어 있는데 제가 수면 시간 부분을 한번 수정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를 들어서 이렇게 2로 수정을 하게 되면요. 자, 유진의 수면 시간이 이렇게 바로 적용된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바로바로 표에서 잘못된 부분들을 이렇게 수정해 주시게 되면 바로 수정이 가능하고요. 여기서요, 제가 글꼴을 변경하고 싶다 그러면 차트 안에 있는 글꼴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클릭해서 변경하실 수 있고요. 사이즈도 마찬가지로 제가 사이즈도 이렇게 변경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차트만 다운로드하고 싶다라고 하실 때는요. 이 부분 선택 항목 다운로드라는 부분을 클릭하셔서 이 부분을 JPG 형태 또는 PNG, PDF 파일, 그리고 MP4 동영상 스타일까지 해서 원하는 스타일로 다운로드를 하실 수 있습니다. 다운로드를 눌러보면 바로 지금 다운로드가 되고 있는 모습을 확인하실 수 있고요. 지금의 이 그래프만 이렇게 바로 다운로드 된 모습을 확인하실 수 있겠습니다.
다시 한번 제가 이 표로 한번 돌아가 볼 거고요. 이번에는 원으로 한번 만들어 볼 텐데요. 제가 필요한 부분을 이렇게 드래그합니다. 그리고 나서 원형이라는 부분을 누르시게 되면 이렇게 바로 이름까지 들어가면서 아주 잘 만들어준 모습을 확인하실 수 있고요. 다시 한번 드래그 하셔서 이번에는 산점도라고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죠. 그러면 이렇게 마찬가지로 잘 만들어주고 있죠. 그래서 이 차트에서 종류가 다양하게 있으니까요. 이 중에서 나는 이게 좋겠어 라고 하는 부분을 선택하셔서 만드시면 되겠습니다. 또는요, 여러분, 이렇게 드래그를 하신 다음에 위쪽에 있는 작업을 누르시면요. 매직 차트라고 보이시죠? 이 부분 누르시게 되면 좀 전과 동일하게 막대, 선, 버블 도표 이렇게 나오니까요. 여기서 선택을 해서 사용하셔도 되겠습니다. 그리고 필요한 데이터를 업로드해서 사용하고 싶으신 경우에는요. 이 부분 작업 누르시게 되면요. 아래쪽으로 내려보시면 데이터 가져오기라고 있습니다. 지금 보시게 되면 데이터 업로드라고 해서 지원되는 파일 형식이 쓰여져 있죠. 이 부분 참고하셔서 데이터를 업로드해서도 사용하실 수 있겠습니다. 이 상태에서 예를 들어서 다른 분과 같이 협업을 하고 싶다라고 하실 때는 플러스 버튼 누르시고요. 여기서 제가 소속되어 있는 사람을 찾고 싶다 그러시면 이렇게 이름으로 검색을 하셔도 됩니다. 이렇게 검색을 하셔서 클릭해서 편집 권한을 주거나 또는 댓글 가능, 보기 가능 중에 선택해서 공유 버튼 누르시게 되면 추가해준 분과 같이 이렇게 협업을 진행할 수 있겠습니다. 또는 이 그래프 부분을 어떤 게 좋은지 선택해줘 라고 댓글을 남기고 싶다 하실 때는요. 이 그래프를 클릭하셔서 댓글을 클릭해서 어떤 차트가 좋은지 선택해줘 이렇게 하고 남기시게 되면 이렇게 댓글도 이 안에 들어가지게 됩니다. 이번에는 공유 기능인데 공유를 눌러서 다운로드 클릭하시게 되면 이렇게 어떤 형식으로 다운로드 하실 건지가 나오죠. 원하는 형식을 클릭하신 다음에 지금 보시게 되면 1페이지와 2페이지 모든 페이지를 다운로드 하겠다 그러면 이대로 두시고 다운로드 완료 누르시면 되고요. 한 페이지만 하겠다 그러면 이렇게 필요한 페이지를 클릭하셔서 완료 누르시게 되면 그리고 다운로드 누르시면 다운로드가 되는 겁니다. 이번 시간에는 캔바 시트에 대해서 살펴봤는데요. 캔바 시트는 단순한 스프레드시트가 아니라 디자인과 데이터 간의 연결을 유연하게 해주는 비주얼 중심 도구라고 생각하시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도 캔바 시트를 활용해서 복잡한 보고서나 프레젠테이션도 데이터를 기반으로 해서 만들어 보시면 좋겠습니다.